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랄랄랄라. 오, 익숙한 공기야. 베베베베.
Nope.
오랜만이야. 강남, 강남 얘기죠? 여기 강남 스테이션. 뭐가 있어? 뭐야? 뭐야? 아, 나 온다고 튼 거야? 뭐야?
매일매일 틀고 계시대요.
노래방의 명물 너구리, 개구리, 제라쌤, 제라쌤. 저기 영상 저, 저거든요?
네.
혹시 매출이 올랐나요?
많이 오른 것 같긴 한데 뭐 때문인지 모르겠네요.
저것 때문 같진 않고? 아, 올랐다면서요.
오르긴 올랐는데
요즘 불경기인데.
저게 원인인지는 모르겠어요.
어, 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와.
인기차.
이곳은 겨울왕국.
I can hear you, but I won't. So I'm not for trouble.
가수잖아.
I'm afraid what I'm risking if I follow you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너무 잘한다니까. 야, 너 가수 아니라고? 너무 잘하는데?
What?
Do you wanna be the snowman? Okay, bye.
안녕하세요.
아, 나 끝까지 들을래.
Oh, are you out there? Do you know me? Can you feel me? Can you show me? Into the unknown.
집에 가. 왜 왔어?
안녕하세요.
와, 나 진짜 여태까지, 아, 아, 너무 잘하는데? 가수세요, 근데? 진짜 혹시라도.
아니요, 아니요, 전혀, 전혀 아니요.
기성 가수분인 줄 알고 왜냐면 몇 번 나왔었거든요.
노래하는 가수.
아, 소울이잖아! 아, 이것은 가수다. 그래서 승질을 승질을 내다가, 아, 뭐야, 가수잖아. 가수잖아. 아, 지금 가수가 아니시고?
네, 회사원이에요.
에?
네.
회사는 왜요?
옛날에 가수를 꿈꿨다가 이제 슬럼프가 와가지고 전공을 확 바꿔버려가지고 그쪽 전공을 살려서 지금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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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은 원래 노래를 하고 싶었다가 그러니까 지금 직업 자체가 지금 아예 음악과는 관련이 없는?
완전.
어 근데 나는 사실 뭐 몰라. Into the Unknown 같은 경우는 막 이만 번 연습해서 이것만 잘할런지 모르겠지만 더 그 길을 좀 더 갔어도 됐을 법도 한데 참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 너는 약간 가수를 지금이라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
아, <laughs> 그럴 수 있죠. 저는 아직 어리다고 생각해가지고
응. 그걸 왜 그러면은 야 너 진짜 어.
기회가 있으면 무조건 하죠.
혹시 가요 있어? 가요 할 수 있는 거?
아, 네, 있죠, 그럼요.
응. 가요를 한번 들어볼게. 혹시라도 뭐 여기 와서 얻어갈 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고칠 게 있나 한번 봐볼게 언니가.
어, 네.
응.
바람에 날려 꽃이 지는 계절에 아직도 너의 손을 잡은 듯 그런 듯해. 그때는 아직 꽃이 아름다운 걸 지금처럼 사무치게 알지 못했어. 너의 향기가 바람에 실려오네.
어... 가요를 부르니까 에이지가 확 느껴지거든?
네.
본인도 알아?
네, 목소리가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어. 목소리보다는 창법이 약간 좀 가수를 많이 따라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음. 맞아요. 있어요.
머리가 좋아서 그래.
바람에 날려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다. 누군가를 카피를 너무 잘하는 것도 거기서 너 거를 뽑아오는 것까지는 좋은데 너무 잘하는 거에서 그치면은 그거는 정말 가수한테는 치명적이거든. 잘하는 또 가요 있나? 즐겨 부르는?
잘하는 거요?
자랑질할 수 있는 거 하고 가.
자랑질이요?
응.
자랑질은 아니고 남자 노래니까 조금 제 스타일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응. 오, 좋은 방법이야.
<laughs> 그대를 잊는다는 것
응.
지금의 나로선 좀 힘들 것 같아. 아무리 원망을 해도 어느새 흐르는 눈물 나도 모르게 그리워 그 목소리 보고 싶어 일어설 수도 없어. 시간은 잊으라 하는데 오히려 선명해진 얼굴. 잘 지내라는 행복하다는 흔한 이별의 위로마저도 없이 마지막 인사도 못했던 우리의 이별, 나를 떠난 그 이유마저 이제는 잊어야 할 텐데 오히려 선명해진 그날 여전히 선명한 목소리.
아, 나 휴지 좀 주세요.
네.
수빈아, 노래 계속 해야지. 뭐 하는 거니?
어, 저도 이 노래 듣고 진짜 많이 울었어요.
아니, 난 네 목소리 듣고 온 거야.
네.
수빈아. 어, 나 진짜 웬만해서 이렇게 폭풍 오열을 안 하거든? 임창정 선배님의 노래를 들었을 때는 그냥 수빈이만 보였거든? 근데 수빈이가 갖고 있는 그 목소리가 너무 좋은 것이야. 어떻게 보면은 사실 그 너도 그 생업이라는 것과 너의 꿈에서 일단 생업을 선택한 거잖아. 그런데도 계속 얘가 밟히잖아. 그럼 밟히면 어느 정도 뛰어들어야 돼. 이러고 지체할 시간이 없어, 수빈아. 아니, 진짜 문을 두드려봐. 문을 좀 많이 두드렸으면 좋겠어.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노력하겠습니다.
노력이 아니야. 언니랑 약속해. 무조건 너 음악 해야 돼.
네.
웬일이니.
감사합니다.
야, 진짜 너 할 수 있어.
무대에서 봬요.
이 마음 계속 가길 바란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너무 뿌듯하도다.
왜 이렇게 울어? 왜 이렇게?
여기 안에서 들었어야 돼, 니들. 눈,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네. 어떻게 안 울 수가 있어요? 감독님? 눈물 안 났어요? 어머! 피도 눈물도 없어. 수빈아, 너 너무 예쁜 거 아니니?
어플 제 그거에 맞춰져 있어가지고 제 전용이에요.
아, 그래? 응.